안녕하세요, 쿠피디입니다. 오늘은 엘지 칠십 인치 티비와 엘지티비 칠십오 인치 가격 행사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달 들어서 삼성과 엘지가전 행사가 한창입니다. 한동안 로봇 청소기부터 냉장고, 에어컨, 태블릿까지 생활가전의 가격 대비 성능을 높인 많은 외산 제품들이 인기였는데요. 이번에 보니 삼성과 엘지에서 여러 가전제품들의 라인업을 다양화하면서 점점 경쟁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아직 가격 대비 성능은 티씨엘이나 샤오미 같은 티비가 좋을 수 있으나 국내 오티티 사용을 위한 편리함이나 눈에 익은 색감은 삼성이나 엘지가 더 인기인데요. 현재 엘지티비 칠십오 인치의 칠십오 유티 팔천삼백 이엔에이와 엘지티비 칠십 인치의 칠십 유티 팔천삼백 이엔에이를 백만 원 초반에 살 수 있는 기회가 왔습니다. 이에 엘지티비 가격 혜택 정보와 요즘 각 가정마다 대화면 티비가 인기인 이유에 대해서 빠르게 정리해보겠습니다. 아시다시피 요즘은 극장에 사람을 많이 찾기가 어렵습니다. 주말이나 개봉일, 연휴 때에는 항상 극장가가 초만원이었는데 지금은 사정이 달라졌습니다. 어느 때부턴가 극장 티켓과 팝콘 값이면 오티티 서비스 세 개의 일 개월 월정액과 같다 보니 집에서 대화면 티비로 가족이 함께 영화나 드라마, 스포츠를 감상하는 것이 늘어났습니다. 여기에는 넷플릭스나 디즈니 플러스 같은 오티티에서 신작 영화나 신작 드라마를 쏟아내는 것도 한몫을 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올해 들어서 삼성이나 엘지의 대화면 티비가 인기인데요. 특히 엘지티비의 경우 엘지 칠십 인치 티비나 엘지 칠십오 인치 티비와 같은 대화면 티비가 인기입니다. 이제는 거실에도 오십오 인치나 육십오 인치 티비도 눈에 익으면 작다고 생각하는 시대이니까요. 일단 엘지티비 칠십 인치나 엘지티비 칠십오 인치의 화면이라면 집에서 오티티를 통한 영화와 드라마, 각종 스포츠와 게임 그리고 유튜브를 통한 많은 자료들을 보았을 때 눈이 시원할 정도로 스트레스가 확 풀립니다. 그래서 대화면 티비와 사운드바가 있으면 극장이 필요 없다는 말이 나오지요. 그렇다면 엘지 칠십 인치 티비와 엘지 칠십오 인치 티비는 어떠한 것을 고르면 좋을까요? 당연히 대기업 라인업의 경우 화질과 신기술로 가격 차이가 많이 납니다. 엘지티비 하면 올레드가 대표적인 고화질 티비이지요. 그러나 모든 사람이 최고 화질의 프리미엄 사양을 원하지는 않습니다. 아무래도 그런 분들에게는 칠십오 유티 팔천삼백 이엔에이와 같은 엘지티비 칠십오 인치가 정말 딱이지요. 그동안 가성비 엘지티비 칠십오 인치로 사랑받은 이전 모델인 칠십오 유알 팔천삼백 이엔에이보다 훨씬 업그레이드가 된 모델이 칠십오 유티 팔천삼백 이엔에이입니다. 칩셋도 알파파이브 에이아이 프로세서 젠 세븐으로 더 업데이트되었고 웹오에스 버전과 블루투스, 에이아이 사운드 버전도 훨씬 업그레이드된 신모델입니다. 칠십오 유티 팔천삼백 이엔에이의 경우 포케이 유에이치디 모델답게 일반인의 눈에는 포케이 고화질 화면이 매력적으로 다가옵니다. 거기에 사운드바가 있으면 더 좋겠지만 이제는 티비 사운드도 나쁘지 않아서 웬만한 분들은 티비 스피커만으로도 충분히 만족스러운 음향을 보여줍니다. 국내 대기업답게 넷플릭스, 티빙, 디즈니 플러스, 웨이브, 왓챠, 유튜브 등 다양한 오에스가 기본으로 설치가 되어 있지요. 여기에 엘지티비 칠십 인치는 더 재미있습니다. 보통 티비 인치는 오십오 인치, 육십오 인치, 칠십오 인치로 넘어가는 라인업이 많은데 칠십 유티 팔천삼백 이엔에이와 같은 엘지티비 칠십 인치의 경우 그 중간을 파고들었습니다. 육십오 인치는 작게 느껴지나 칠십오 인치가 부담스러운 분들을 위한 라인업인데요. 기본적인 칠십 유티 팔천삼백 이엔에이의 경우 위에 엘지티비 칠십오 인치와 스펙이 같습니다. 인치만 다르다고 보셔도 되는데요. 재미있는 것은 지금 판매처 혜택으로 포케이 유에이치디 고화질의 엘지티비 칠십 인치와 엘지티비 칠십오 인치의 가격 차이가 크지 않습니다. 현재 판매처의 가전세일 페스타 행사로 각종 혜택을 더하면 엘지티비 칠십오 인치 가격은 백십만 원대이고 엘지티비 칠십 인치는 백이만 원입니다. 여기에 기간 한정으로 엘지티비 칠십 인치에 칠십유 티 팔천삼백 이엔에이를 구입하면 엘지 사운드바 에스 이십 에이를 무상으로 주는 행사까지 있습니다. 오늘 기준으로 제가 고른 곳이 네이버 인터넷 최저가입니다. 혹시 우리 집 또는 부모님 댁, 사무실 티비를 고민하고 계셨다면 지금 같은 기회는 다시 없을 좋은 기회입니다. 이에 엘지티비 칠십 인치와 엘지티비 칠십오 인치를 더 알뜰하게 살 수 있는 곳을 정리해보았습니다. 빨리 비교해보시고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참고로 더 좋은 곳이 있으면 빠르게 수정해서 업데이트하겠습니다. 위 영상에 나온 제품의 알뜰 구매 정보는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창에서 확인하세요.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